네.
올 길이 그쪽밖에 없을 텐데. 옆으로 빠지거나.
네. 이쪽밖에 없죠, 지금. 야스나의 소리 계속 들리니까. 아이고, <laughs> 들어오세요, 들어오세요.
온다, 온다, 정면.
온다, 온다.
금방 터질 거예요.
나이스.
나이스요.
기모찡.
3명 남아있지 않았나요? 저희 한 명 죽였으니까?
네, 하나,
아, 저기 있다, 돌 뒤에.
Kill.
길리 기절, 길리 기절.
나이스요. 하나, 하나.
Nice, nice. 하나, 하나, 하나 남았어요.
라스트, 라스트, 제 앞에 돌. 찍어드림, 빨강.
빨강, 오케이. 제가 오른쪽으로 돌게요.
돌 뒤에 있어요, 돌 뒤에. 돌 뒤 확실합니다.
넵.
어, 돌 앞으로 간다. 그 앞에, 그 바로 앞에 언덕 아래 왼쪽.
아, 하나 더 있네.
끝.
나이스요. 치킨 감사합니다.
와, 하나 엎드려 있고.
아무것도 안 하고.